IT 강국 한국의 생존 핵심 전략. IT 강국 한국의 생존 핵심 전략을 한눈에 보이도록 정리할 것이다. 핵심 전략을 여덟 개 기준으로 나누고 각 기준 별 현황, 취약점, 실행 과제, 정책, 기업, 사회 차원을 설명할 것이다. 일. 반도체 첨단 소재의 공급망 생산 혁신, 국가 안보와 경제의 심장. 현황 한국은 메모리, 파운드리 등 핵심 반도체 분야 글로벌 리더이며 정부는 투자 세제 클러스터 지원으로 생산 장비 인력 유치에 집중하고 있음. 취약점 단일 지역 외국 의존, 부품, 극자외선 마스크, 특수가스 등과 미중 기술 경쟁에 따른 규제 리스크. 실행과제 핵심 소재 장비 국산화 촉진, 대규모 R&D 공공수요 연계, 전략 비축 critical inventory, 다자간 공급망 동맹 대만 미국 이유와 협력, 규제 환경 노동 조정으로 신속 투자 유인. 이. AI 중심 경제 전환, 소프트웨어 데이터 역량 강화. 현황 정부의 국가 AI 전략, AI 지산 목표, AI 관련 법 거버넌스 제정 움직임으로 AI 주도권을 강화하려는 단계. 취약점 데이터 접근성, 프라이버시 규제, 고급 AI 칩 설계 역량의 해외 의존, 안전윤리 규범과 상업화 속도의 균형 문제. 실행과제 데이터 파이프라인, 공공데이터 개방, 세이프가드, 프라이버시 보호 설계, 국가 차원의 AI 연구 허브, 인재 양성, 대학산업 연계, 스타트업이 scale-up하도록 규제 샌드박스, 세제 인센티브 제공. 삼. 디지털 인프라 네트워크 클라우드 육지 국민·기업의 기반. 현황 세계적 수준의 통신 인프라와 디지털 뉴딜 등 대규모 인프라 투자 계획을 통해 D, N, A, 데이터 네트워크, AI 생태계 육성 추진. 취약점 특정 기업에 대한 과도한 의존, 클라우드 통신 장비, 지역 격차, 도서 농어촌 문제. 실행과제 엣지 컴퓨팅 분산 클라우드 확대, 공공영역의 멀티 클라우드 오픈스택 도입으로 경쟁 촉진, 지역 디지털 격차 해소 프로그램. 사. 사이버·디지털 안보, 국가·기업 복원력. 현황 이천이십사 년 개정된 국가 사이버 전략은 공세적 억제, 방어 인프라 회복력, 국제 협력에 무게를 두고 있음. 취약점 민간 핵심 인프라 금융 제조에 대한 공격 표면 증가, 인력 부족, 전문가 훈련. 실행과제 민관군 연계의 공유형 탐지 대응 체계 구축, 공급망 보안 규제 소프트웨어 에스비오엠 등 사이버 인력 양성 재교육 프로그램 확대. 오. 인재·교육 초중등 대학 평생학습.
현황 컴퓨팅 소프트웨어 교육 확대와 STEM 강화 정책이 진행 중이며 케이 십이에서 소프트웨어 교육 플랫폼 도입이 활발. 취약점 고급 연구 인력 특히 AI 반도체 설계 양자 등 확보 경쟁, 실무형 인재와 학문적 연구의 갭. 실행과제 산학 공동 커리큘럼 현장 인턴십 산단 내 교육 허브, 재교육 RESKILLING 바우처 제도, 글로벌 우수 인재 유치 정책 비자 세제 인센티브. 육. 규제 거버넌스 신속성 신뢰의 균형. 현황 AI Framework Act Framework 법안 통과 등 규범 정비로 시장의 신뢰와 안전 확보 시도. 취약점 규제가 지나치게 보수적이면 혁신을 저해하고 느리면 사회적 피해 발생 가능. 실행 과제 리스크 기반 규제 위험 등급에 따른 차등 규제, 규제 샌드박스 파일럿 확장, 국제 규범 유럽 미국과의 정합성 확보. 칠. 외교 경제안보 기술 동맹 수출 다변화. 현황 반도체 AI 등 전략 기술을 둘러싼 미중 경쟁 심화. 한국은 기술 투자 안보 측면에서 균형 외교 필요. 예 미국과의 공급망 협력 안보 공조. 취약점 강대국 간 갈등에 따른 기술 수출 규제 수출 통제, 화이트리스트 제외 등 리스크. 실행 과제 기술 외교 전담 역량 강화, 다자간 기술 동맹 공동 알앤디 규범 수립, 수출처 파트너 다변화 유럽 아세안 중남미 시장 개척. 팔. 차세대 기술 선제 투자 양자, AI칩, 에지·로보틱스, 청정 ICT. 현황 정부가 양자 AI칩 설계 등을 국가 전략기술로 지정 최근 움직임하여 우선 지원을 검토 집행 중. 취약점 초기 투자 비용 성과 실현 시점이 길어 민간 단독으로는 부담. 실행과제 공공 민간 공동 펀드 데모 파일럿 우선, 규제 인증 로드맵 선제 마련, 글로벌 표준화 리더십 확보. 리스크 요약. 공급망 취약성 특정 핵심 품목 공정에 대한 외국 의존. 규제와 혁신의 긴장 안전윤리 규제와 민간 혁신 속도 조절 필요. 인력 부족 고급 알앤디 및 보안 인력 경쟁. 지정학적 리스크 미중일 대만 간 긴장으로 기술 수출 환경 불안정. 우선순위 실행 로드맵 단기 중기 장기. 일. 단기 영, 이 년 핵심 부품 소재 전략 비축, 사이버 방어 역량 강화, AI 안전 거버넌스 가이드라인 확립. 이. 중기 이, 오 년 반도체 클러스터 완성 및 국산화 장비 R&D 집중 투자, 공공데이터 AI 플랫폼 구축, 인재 양성 프로그램 확장. 삼. 장기 오 년 양자 AI칩 등 차세대 기술 상용화 및 글로벌 표준 주도, 기술 동맹을 통한 지속 가능한 공급망 확보.
실무적 제안. 정부 기업 교육계. 정부 전략기술 리스트와 연계한 맞춤형 인센티브 세제 규제 완화 기술 외교 전담팀 신설. 기업 핵심 소재 수직통합 검토, 오픈 이노베이션 스타트업 학계와 공동 연구, 사이버 공급망 리스크 보험 가입, 교육계 실무 중심 커리큘럼, 기업 연계 인턴십 재교육 체계 확충.